저는 그냥 안경 잘 어울리는 사람. 동물은 필요 없어요. 그냥 안경만 잘 어울리는 공룡, 안경 잘 어울리는 강아지 다 괜찮아.
전 강아지 아니면 고양이?
강아지랑 고양이는 완전 사실 반대인데.
다. 아, 근데 사실
막 말상 이렇게 특이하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지?
이 귀여운 상 하면 또 강아지상이고 근데 또 고양이상도 <laughs> 좋아하는데.
귀여우면 된다?
네, 귀여우면 된다.
이상형의 범위를 넓게 잡고 싶으시다.
유쌍.
저도 유쌍. 있는 정도가 아니라 빡! 이렇게 누가 봐도 어, 진하게 빡 있는.
진하게. 오.
저는 왜냐하면 제가 가질 수 없는 것들을 외적으로 그 사람이 가졌으면 좋겠어서 저는 속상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딱 이렇게 이랬으면 좋겠어.
저는 나 원래 그냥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연예인은 박보영, 배우 박보영님이랑 요즘 좋아진 건 에스파의 윈터.
오호호. 아 진짜 박보영 강아지 상? 그리고 윈터 고양이 상이네.
어, 그쵸, 그쵸.
어, 아.
제가 이게 살짝 이런, 이런 다 이렇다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이쁜 사람을 좋아하는 거니까.
이쁜 사람을 좋아하네.
아니,
인정해, 인정해. 괜찮아. 뭐 어때? 이쁜 사람 나도 좋아하는데 뭐.
그치, 나도 좋아.
어.
나도 좋아.
네, 저도 좋아요.
키는 저는 항상 좀 특이하다는 소리 듣는데 제가 키가 큰 편이라 그런지 딱 제 눈높이에 맞는 백칠십일에서 삼 정도가 딱 좋아요. 눈을 딱 마주치고 얘기할 수 있는?
키가 몇, 몇, 아.
저는 백칠십일 점 삼입니다. 친구들이 맨날 백팔십 아니냐고 물어보는데요. 백칠십일 점 삼입니다.
음. 저는 딱 저의, 저보다 오 센티미터까지 아래까지. 그러니까 백칠십일, 이까지. 너무 크면 안 좋고,
아, 백칠십 아래였으면 좋겠다고?
그냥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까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적당하게.
너무 작은 건 싫다.
어, 작아도 뭐, 뭐 귀여운 분 있으면 괜찮긴 한데.
귀엽지. 작으면 귀엽지.
약간 이쁘면 된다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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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니까 아니 백육십에서 백칠십이 사람들이 다.
저 위로 띠동갑까지. 아, 그냥 딱 서른까지만 그냥 서른 안에.
역시 범위를 넓게 잡으시는군. 저는 일곱 살, 여덟 살까지.
와.
밑에 말고 무조건 연상. 무조건 연상으로.
연하는 안 된다.
그 제가 그 연상만 골라서 만나는 이유는 정신적인 유대감이 좀 끈끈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왜냐면 연하분들하고는 나눌 수 있는 게 별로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연상을 만났는데도 정신적 유대감을 갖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일곱, 여덟 살로 늘려봤어요.
저는 하얀 분.
저도 굳이 따지자면 하얀 분.
이유 있어요?
어, 딱히 없어요. 왜냐면 피부톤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딱히. 음.
저는 제가 피부가 까만 편이거든요, 되게.
음.
그래서 이게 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컴플렉스여가지고 그래서 하얀 분이 예. 왜요?
이십오 톤? 이십오 호?
그런 거 몰라요.
이십오 호인 걸로.
저는 <laughs> 단, 단발? 단발 좋아해요. 단발 잘 어울리는 여자.
저는 투블럭이 그냥 제일 무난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응.
깐머리, 덧머리.
눈썹이 이쁘면 깐머리, 안 예쁘면 덧머리. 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팔 힘줄 엄청 봅니다.
힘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말랐다고 해도 팔 힘줄은 이렇게 있어야 돼요. 저는 그게 참.
근데 힘주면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유독 핏줄이 으라차하고 나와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생 마른 분이더라도 약간 어 잠깐만 내가 해볼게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핏줄이 선명하게 나 있어.
음,
그럼 저는 진짜 심장이 뛰더라고요. 솔직히 며칠 전에도 경험했는데
피하 지방 적은 사람.
예, 피하 지방이 적다고 할 수 있을까? 그게 딱 근데 그게 이쪽만 피하 지방이 적은 거지. 그래서 이 파랑색, 빨강색이 좀 보이고.
그 주, 주사 맞기 좋은 팔.
그치, 그치.
음.
음,
어.
아, 대박.
근데 이제 또 약간 입체감이 있으면 좋지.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딱히 없는데.
그냥 이쁘면 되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여, 그냥 좋아하는 연예인은 제가 어쩌다 보니 예, 예쁜 분들이 됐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상형 범위를 크게 잡아.
실제로는.
이쁜 걸 좋아하는 게 죄가 아니잖아.
그 쟤는 아니죠.
응.
저는 이- 그냥 좋아하면 이상형이 되는 거라. 음, 좋아하면 이상형.
아,
어, 멋있는데. <laughs> 멋있다.
어, 오케이.